오늘 어버이날 뜻깊은 날인데요. 어, 세곡동 은진에 와 있습니다. 오늘은 특별히 우리 스파인 이천의 고문 변호사 정철승 변호사님께서 오셔가지고 우리 은지님하고 많은 대화 나누시고 또 우리 은지님이 사회적, 법률적으로 곤란한 점 많으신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. 변호사님 정말.
아유, 별 말씀을요.
음, 음.
제가 더 자주 왔어야 되는데 이제야 왔습니다.
예.
어, 그런데 우리 왕 회장님은 벌써 뭐 거의 뭐 매일 오셨죠?
아, 매주.
아, 매주.
예.
어, 그래도 처음에 며칠은 거의 뭐 매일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정말 대단하세요.
예. 아, 아닙니다.
어, 사무실에서 굉장히 멀잖아요, 여기가 또.
<laughs> 예.
어, 오히려 그 저는 사무실이 훨씬 가깝습니다. 스파인 이천보다.
음.
그래서 오늘 와서 반성 많이 했고요. 어, 우리 은지 씨가 참 반가워하고, 어, 그, 고마워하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고, 어, 저도 참 마음이 좋았지만 한편으로는 미안한 마음도 또 많이 들었습니다.
앞으로 은지님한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, 변호사님.
네. 아, 노, 노력하겠습니다.
저희 장애인들을 대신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제가 오늘 은지 씨한테 약속드린 대로, 어, 우리 은지 씨, 은지님의 좋은 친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음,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조심해서 가세요.
마지막으로 우리 변호사님하고 저하고 같이 왔는데요.
네.
누가 나이가 많을까요?
에헤, 또 이런다. 꼭, 꼭. 그래, 제, 제가 염색을 하면은 나이 차이가 꽤 나 보여요.
어, 우리 레파토리입니다, 이게.
네.
아무튼 오래오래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, 변호사님.
네.
네. 들어가세요.
아, 오늘 또 특히 건강하고 더 멋있어지신 우리 회장님 보고, 어, 저 우리 회장님 보고도 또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
아,
네.
예, 감사합니다.
네.
그럼 들어가세요.
네.
들어가세요.